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2025년 3월 등록에 3만 킬로 주행한 1톤 LPG 풀옵션 2단 접이식 호루가 설치되어 있는 개인용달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이번에 상품화 과정 완료했고 차량 전체적으로 굉장히 관리 잘 하시면서 사용을 했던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현재 영업용 번호판 붙어있던 거 탈거했고 지금 자가용 상태로 상사 이전해둔 상태입니다. 신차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용달 용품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프로 호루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용달 창업해서 운수업 창업하실 때는 아무래도 이렇게 중고 화물차 차량으로 구입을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고, 그 이유는 어쨌든 신차보다 금액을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운수업이 나랑 맞는지도 좀 겪어보시고, 그리고서 또 운수업이 나랑 맞다고 생각하시면 어쨌든 신차보다는 좀 저렴하게 사셨기 때문에 금액적 리스크가 좀 적고, 그 다음에 나중에 내가 되판다고 해도 또 금액적 손해가 덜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뒤에 발판도 프로호루에서 설치를 해두었고, 여기 뒤에 보시면 프로호루 2단 접이식 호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용달 창업해서 아무래도 운수업 창업하실 때 궁금하신 점 많으실 텐데, 앞에서 제목처럼 영업용 화물차로 창업해서 돈을 어떻게 버는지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일단 이렇게 차량 구입하시고 내 앞으로 사업자 내고서 전국 24시 콜, 원콜, 인성콜 다운 받으셔서 콜 받아가시면서 일을 하시면 되고, 콜은 이제 물건 보지 마시고 이제 지역만 먼저 바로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대전, 이제 서울에서 대전을 간다. 서울에서 대전 가는 길에 중간에 천안짐이 있으면 이렇게 합짐을 해서 총 하루에 한 3, 4탕씩은 해야 200벌이 정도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내가 또 일을 하다가 고정일을 잘 받을 수 있는 거래처가 생기면은 그래도 한 300, 400벌이는 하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운수업 창업해서 내가 돈벌이가 얼마나 될지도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하루 일당은 보통 10에서 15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것도 개인 장사, 개인 사업이기 때문에 이제 일하기 나름이라서 오전 일찍부터 움직이셔서 또 한 4시 정도 퇴근하시는 거를 이제 기사님들이 이제 가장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운수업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좀 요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운수업 창업하실 때 궁금하신 점이나 합리적 금액에 좀 중고 화물차 싸고 좋은 차량들 찾으신다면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세요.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다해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호였고요. 2025년 등록에 1톤 LPG 용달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업용 번호판은 현재 2900에서 950 정도, 개별 화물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2400에서 600, 임대는 300에서 월 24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톤수 연식별 금액 변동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